일단은 손
형님이 여기 와야 되겠다.
맨 밑에다가 솔잎을 깔아줍니다. 왜 깔아주냐 하면은 1시간 반을 삶기 때문에 눌어붙거든요. 그리고 이게 들어감으로 해서 과일 껍질, 양파 껍질, 무도 비린내를, 누린내를 많이 잡아주거든요. 생강 껍질 이 들어가면은 이것도 누린내 잡아주고 좋아요. 커피 있거든요. 커피를 넣어줍니다. 커피가 잡내를 많이 잡아주거든요. 커피 자체가 잡내를 잡아주고, 우리라고 있습니다. 미강을 듬뿍 넣어줍니다. 이것도 누린내를 잡아주고, 그러니까 우리 집 고기는 누린내가 안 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고 소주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나중에 다 버릴 겁니다. 이거는 다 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된장이 들어가갖고 아씨를 맛있게 삶아줘야 고기가 맛있습니다. 아씨를 맛있게 삶으면은 두 번째 아무리 삶아도 맛이 없거든요. 여기서 이제 잡내를 다 잡아줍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고기를 안칩니다. 이러고 1시간 반을 삶아줄 겁니다. 이게 완전히 작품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좀 큰 거는 밑으로 내려가고 몰라요. 일단은 손님들이 잘 먹으니까 물로 많이 채우면은 이게 끓으면서 넘치거든. 그래서 적당히 물로 잡아가지고 치가 잘 삶깁니다. 손질하는데 1시간 걸리고요. 뚜껑을 덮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제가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물로 캐면은 4시 반에 이것도 목욕을 시킬 겁니다. 목욕을 시켜가지고 이제 작업 들어갑니다.
이거 좀 거든요. 일부 육수 내고 이제 이거 삶아내고 했는데 신경 많다 있어. 손님들이 잘 먹어주니까. 돼지머리는 이 귀지에 이걸 잘 청소를 해야 되거든. 요새는 뭐 여기도 제가 아닙니다. 음식은 대충 하면은 맛이 대충 맛이 나고. 진짜. 이거는 지금 뭐 신기한 것 아니면 나중에 신기한 게 억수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 입에 들어가도 걸리는 게 없지, 털이. 손님상 날 때는 이제 또 불맛 나라고 토치도 쓰거든요. 들은 이래 딱 해놓으면 손님들 아침 맛있게 먹고 가니까 세월 가는 줄도 모르고 13년인 세월로 지금 일하고 있다. 진짜 맛있는 고기인데 그거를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야. 파리 사용한 게.
됐거든요. 이러면 된장이 들어가야 국이 감칠맛이 나고 누린내도 또 잡아줍니다. 국산 생강이 뭐 고추라든가 이런 양파 같은 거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이거 무거든요. 또 저 들어가는 고명이 또 더 있거든요. 이것도 갈아 넣고 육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걸 붓고, 파뿌리는 이 국밥에 안 들어가면 안 돼. 이 약방 감초거든요. 들어가야 되고, 옥수수 볶은 거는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우리가 물로 끓이가 먹으면 그지? 이게 들어가야만이 국물이 진짜 잡내가 완전 없어집니다. 고추씨가 있거든요. 고추씨는 국에 칼칼한 맛을 내줍니다. 이 5스푼만 들어가거든요. 다 우리 국산입니다. 이제 다 들어갔거든요. 이게 이제 1차 육수 뽑을 겁니다. 이제 물로 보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육수, 1차 육수가 나옵니다. 자, 이제 1시간 반 삶아 삶고, 그 다음에 한 10분 뜸 돌려 갖고 냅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됩니다. 손을 씻고 이제 수육을 이거 조심해. 다칠라.
이제 당도 가지고 올 겁니다. 일단은 드셔보세요. 당도 가지고 올 겁니다. 뚝배기 너는 것도 짓지. 자, 이거 가지고 올. 콧등이에요. 콧등. 콧등. 귀 옆에, 귀때기 옆에 살이 굉장히 맛있는, 이것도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삼겹 부분.